그냥 빌딩이 이렇게 높으니까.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여기까지 이제 가면은 건물을 보려면 고개를 이렇게. 삼성이다.
어디에?
저기.
The night's young.
찾았어? 카드?
카드. 트래블 원래 ATM 기계.
근데 꼬라 여기 ATM 기계가 아닌 것 같은데?
아, 커피숍이네.
아.
근데 되게 귀엽다. 저거 좀 봐.
뭘 보고 ATM 기계라고 생각한 거야?
저거 좀 봐.
꼬라 뭘 보고 ATM 기계인 줄 알았어?
사람이 너무 많아서.
웃긴다.
우리도 줄 서서 먹자.
근데 우리 먹자.
우롱차 이런 건가 봐.
오, 좋았어.
몰라.
30?
30.
이거 맞지? 레몬티.
Cash.
아, 옥토퍼스. 너무 귀엽다. 이렇게 나오네요.
아, ATM 기계 어디 있을까? 근데 지하철 가면 있을 것 같아.
어디서 삑삑이 소리 난다. 이걸로 이야기해야겠다.
여기저기. 여기 시장이다. 아니, 나중에 가봐야 되나? 아, 그럼 글로 걸어가다가 ATM 기계 있으면 옮겨야 되나?
아, 약간 씁쓸하면서 맛있네.
그렇게 해야겠다.
지금 그냥 영화 속에 들어와 있는 것 같지 않아?
세트장 같다, 진짜.
진짜.
어떻게 이렇게 세련됐지?
아, 와, 이거 너무 웅장하다. 이 레스토랑 뭐야? 엄청 크다.
와, 이래.
베이징 덕 이런 거 파는 레스토랑인가 봐.
저기 있네. 오리 달려있다.
어머.
미쳤다. 요건가? 지하철역이?
꼬르는 지도 진짜 잘 본다. 우리 남편 최고.
고맙습니다. 이거라도 잘해야지요.
맞아요.
이거라도 잘해야지요.
남편 잘하는 거 많죠?
뭐야?
르마 놀리기 최고죠. 그건 자신 있는 종목 아니에요?
놀리고 싶게 생겼어요. <laughs>
<laughs> 가장 본인이 잘할 수 있는 새끼 아니에요?
아니, 본인이 잘할 수 있는 특기도 있잖아요.
뭐요?
누군가 놀리고 싶게끔 할 수 있는 얼굴, 그리고 몸매.
참나.
와, 여기 테슬라 진짜 다 테슬라다. 아, 여기로 걸어가라고.
맞아, 이 표시가 있으면 지하철이라고 했어. 여기는 지하철, 버스, 트램, 페리 이렇게 네 가지 교통편이 있는데 저희가 어제 2층 버스도 타봤고 트램을 아직 못 타봤구나. 우리가 이 구역에 있을 때는 트램이라는 거 알죠? 어제 탔던 2층 버스 같은 건데 가운데 철길처럼 다니는 거.
근데 갑자기 왜 존댓말이에요? <laughs> 아, 설명해 주느라고요?
<laughs>
버스 타자고 아무튼?
아니, 그 트램을 타야 돼요.
아, 트램을 탄다고?
네, 트램을 타고 갈 수 있을 거거든요.
트램이 버스라는 거야?
트램도 버스예요.
그럼 이거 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노란색 버스?
100일? 그거 어디서 타래?
또 걸어가야 돼.
그럼 버스밖에 없는데?
배길이 그럼 트램인가 보다.
여기로 가야 되네. 다시 또 걸어야 되네.
죄송해요. 아, 그래, 뒤에 트램 온다. 와.
근데 우리 건너야 돼.
어, 그래. 와. 여기 뭔데 이렇게 사람이 많은 거야? 그래, 오른쪽 봐봐. 여기는 주말에 벼룩시장이 엄청 열리나 봐요. 와.
Tram.
아, 트람.
Drop.
Yeah. And the MTR is there.
아, 이거
Yeah.
Tram station?
Tram and bus station, tram station,
Yes, yes. Yes. Then the MTR is there in the world worldwide.
one light.
Worldwide.
아, 저기에서 타라고?
One night? 아.
Have a number 101.
아.
That's the number.
어, 101.
버스.
Yeah. There, the other like this, ma'am. You can check there.
아, 오케이,
Like this, yeah, you can check there.
아, 저기서 한번 보라고?
Have a number just like that.
아,
You can see.
아,
아, 오케이.
There are a bus coming.
아, 오케이.
어,
어, 101?
오케이, 오케이.
Yeah,
아, 버스.
Tram no, tram no.
yes, the bus. Tram.
아,
Tram drop try. No? No, no.
No, don't have bus.
아, 오케이. Only
Please take the bus.
아.
bus, only bus.
Yes, yeah.
오케이, thank
Yeah.
Thank you, thank
you.
Bye.
you, thank you, bye.
Yeah, you welcome.
Thank you. 이거다.
지금 여기가 무슨 역이었어?
아, 초이홍 다음에 내렸다, 우리가.
맞아, 초이홍 다음에 내리는 거?
초이홍 아까 했는데, 아, 어디서 섰다. 그 다음에 우리가 내렸거든. 여기거든.
아,
근데 여기서 초이홍 아파트가 가까워.
아, 그래? 여기로 내려가서 찾아볼까, 그러면?
여기 있네, 초이홍 Estate. 저렇게 가나 보다. 어차피 여기라고 나오거든.
우와, 저거구나, 초이홍이. 저희는 길을 건너지 않고 지하차도로 해서 가보겠습니다. 아니, 홍콩은 문제 없다. 대중교통이 너무 잘 돼 있으니까.
야, 여기 유럽 지하철 같은데.
스위스 같다, 그지?
아니, 스위스는 지하철 없었잖아.
아니, 그때 스위스 이렇게 통하는 길 있었잖아.
런던 같다, 런던.
여기 오기 잘했다. 네, 완전 hot place라서 사람 진짜 많을 수도 있어요.
여기로 가는 게 맞나? 우선 저희는 여기로 나와서, 아, 저기다! 주차장 샛길로 올라가라고 했거든. 저 옥상이 그거야. 테니스장. 아, 농구장. 아, 저기 봐. 와, 진짜 멋있다.
진짜 사람이 진짜 빼고 가긴 하는가 봐.
이렇게 고요한 곳에, 여기 누가 알았을까, 처음에? 누구로 인해서 이렇게 여기가 유명해진 걸까요?
진짜.
와. 빨래를 다 저렇게 밖에다가 놓고 말리는구나, 여기는.
그 농구 코트는 여기로 올라가는 거야?
어, 옥상. 여기 주차장 옥상에 있다고 하더라고요.
진짜 신기하다.
오,
전 세계 사람들한테 어떻게 여기가 이렇게 유명해졌어?
진짜 초이홍 아파트 짱이네. 근데 햇살이 너무 좋아서 사진 찍으면 진짜 예쁠 것 같아.
어,
<gasps> 우와, oh my god. 초이홍 아파트의 현실. 이제 두둔. <gasps> 생각보다 사람이 그렇게 많진 않은데?
그렇게 많진 않아.
저희가 왔습니다.
슛!
여기 초이홍 아파트는 진짜 오길 잘한 것 같아요. 사실 여기를 아까 안 오고 그냥 로컬 같은 데를 다닐까 했었거든요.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햇살이 엄청 좋아요.
나 저기 운동하는 거 따라하고 싶다.
사진을 찍느냐고 더운지 몰랐는데 찍고 나니까 굉장히 덥네요. 와, 여기 진짜 사진 찍으면 너무 예쁘게 나오고 계속 계속 있고 싶어요. 시간 가는지 모르고 있게 되는 곳인 것 같아요. 초이홍 아파트 한 번쯤 홍콩에 오신다면은 꼭 와볼 만한 곳인 것 같습니다.
제가 계획 짠 거는 이제 여기가 끝이에요.
첫날의 계획이 끝인가요?
<laughs> 네. 사실 검색한 게 제가 사실 많이 없어요. 죄송합니다, 선생님.
원래 우리는 로컬 아닌가요? 그 재미하는 거 아닌가요?
맞습니다.
맞아요. 자유여행이죠, 그게 바로.
그게 좋을 것 같아.
그래, 아까 전에 길 가다가 그냥 완전 생 로컬 있었잖아. 그런 데 가보자.
그니까 여기 워낙 갈 데도 많고.
근데 나는 카메라 안 나오는 거 아니에요?
아, 저 햇빛 때문에 잘 안 보여.
안 보여?
와, 해가 장난 아니다. 아니 무슨 비 오고 뭐 한다더니 다 거짓말. 와, 홍콩 택시 진짜 예쁘다. 햇빛 비치니까 더 예쁘다. 와, real, real, real 홍콩분.
조심해.
바이바이. 여기는 이렇게 다 빨래를 밖에다가 이렇게 내놓고 말리나 봐요. 오늘 햇살이 좋아서 그런가? 홍콩이 좋은 점이 그냥 핸드폰에 옥토퍼스 카드랑 트래블 월렛 카드랑 애플페이랑 이런 게 다 있으니까 되게 편한 것 같습니다. 이번 여행은 왠지 뭔가 스마트하게 다니는 느낌? 와, 완전 지금 여름 날씨입니다. 버스 정류장에 널어놔? 다 이렇게 널어놨어요.
버스 정류장에다 내놓은 빨랫감.
누구의 옷일까?
홍콩에 얼마나
다시 저희는 지하차도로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다시 계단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꼬르님만 따라가면 되는 거 맞나요?
저는 힘들어요.
더워서? 그치? 더운 건 진짜 쥐약이야.
더위 먹었어요?
뭐 마시고 싶다, 그치? 거기 가서 밀크티 시원하게 한 잔.
때리시죠.
여기 아까 내렸던 데인데.
딴 데로 가야 돼.
저희는 다시 침사추이 쪽 근처에 가서 놀아볼까 합니다. 거기서 밥도 먹고 좀 걸어 다니고 가보고 싶은 데 있으면 가보고 그럴 예정입니다.
여기 사륙이다.
와, 이거 지금 진짜 자연 새소리예요. 와, 꽃들이 왜 이렇게 예뻐? 1층에 앉았는데요. 1층은 이렇게 마주보고 앉는 있더라고요. 2층도 마주보는 좌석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지금은 1층에 앉아 있습니다. 한 8분 정도만 가면 저희 목적지에 도착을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저희가 이동하는 곳이 주윤발님의 맛집이거든요. 완전 찐맛집인가요? 봐요. 그분이
진짜인가요? <laughs>
완전 찐 맛집인가 봐요. 그분을 만났다는 사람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아침마다 포장을 해가거나 아침을 드시러 많이 온다는데 사실 지금은 3시라서 마주칠 확률이 많지는 않을 것 같지만 그래도 만약에 마주친다면 너무 신기할 것 같아요.
마주치면
저희가 과연 주윤발님을 만나게 될지.
주윤발님 누군지 아세요?
알죠?
윤발이 형님 진짜 유명한 사람이야.
나 어렸을 때인데 그분은.
그러니까 조윤발님이라고 하길래 다른 사람 말하는 줄 알았다고. 이랬는데 지하철 마주쳐. 오늘 하루 데이트하자고 신청해보자. You all right date?
술 먹었어?
<laughs> No.
더위가 이렇게 무섭습니다, 여러분.
아니 땡땡.
헛소리 많이 하니까요.
헛소리 땡땡.
여기는 진짜 공사하는 데가 많다. 버스를 타고 여기 지하도를 통해서 나왔고요. 여기 뭐 안내인가 봐, 여기 동네. 와, 멋있다. 아까 버스 안에서 보던 그런 풍경이야. 그냥 정말 홍콩.
이게 와. 여기 뭐야? 여기 안에 현지인들이 되게 많아.
그렇네.
아, 이런 데서 먹어야겠다. 우선 그래.
저런 데 있다가 찾자, 저녁에.
윤발이 형님 집까지만 그 유명한 데 먹고 나머지 로컬로 가자.
와, 진짜 홍콩입니다, 여러분.
홍콩 홍콩.
일요일이라서 사람이 진짜 많은 것 같아.
와, 여기도 왜 이렇게 사람이 많아?
와. 와, 너무 멋있다.
네, 그러면 이 한자라고 하지 저거.
어? 어.
한자 자체가 너무 멋있네.
진짜 멋있다. 우리 때는 강시 이런 거 많이 봤잖아.
그치.
이런 데서 강시 튀어나올 것 같고, 맞아.
홍콩. 홍콩 귀신. 홍콩 할매.
진짜. 여기가 지금 우리가 가는 곳이 좀 외진 곳에 있대.
와,
특유의 그 음식 향이 난다, 그지?
저 신기한 거 봐.
특유의. 저기 뭘까? 한번 구경이나 가보자. 로또 아니야? 뭔가 종이를 사고 있는데. 어? 맞네. 로또 같은 거네.
떡이다, 떡.
아니야, 여기 봐봐. 종이 숫자 써있어.
아니, 여기 떡 사시네. 입에 싸져 있는 거.
아니, 여기 말이야.
아, 여기는 로또인가 봐. 꽃이다. 꽃이가 싸놔져 있네.
저거 먹어보라네. 카레 위안?
몰라, 이상한 말로 써져 있어. 우선 우리 윤발이 형님 집 가자. 팝이다.
헉, 팝이다.
팝이다.
홍콩의 팝이다. 아, 귀여워.
팝이. 팝이. 나 이제 멍멍이가 무섭지가 않아.
가자, 이제. 야, 너 너무 귀엽잖아.
팝이. 간다, 우리.
여기 약간, 우와, 이거 봐. 베이징 덕인가?
베이징도.
여기 약간 좀 로컬이다.
로컬?
그지?
어.
좀 그런 번화가긴 한데 로컬.
여기 카페인가?
와, 여긴 뭐야?
아, 여기 밥집이네. 좀 더 먹어야지.
여긴 뭐야?
와플
아, 홍콩 와플. 맞지?
여기도 윤발이 형님, 윤발이 형님 나 <laughs> 여기 거의 바쁘시네.
되게 바쁘시네. 모든 식당을 다 다니시는 것 같은데. 그냥 음식 맛집 찾아다니시는 거 좋아하나 보다.
아니, 나중에 후식이다.
이거 나중에 먹자. 와. 두리안 진짜 크다.
어디에?
여기.
난 저 못 먹겠다.
난 근데 이번에 마카오 가면 두리안 아이스크림 도전하고 싶어.
아, 도전하자.
두리안 아이스크림 있다더라고.
신기하네. 다 왔어. 건너편인가 봐.
여긴 진짜 공사하는 데가 많다. 여기 맞아? 아닌데? 여기 아닌데, 꼬르야.
여기 맞는 것 같아.
이렇게 생긴 데 아니었는데.
이름이 뭔데? 다시 한번.
이거라고, 이름. 팀 조이키.
여기 맞네.
아, 맞네.
<laughs> 근데 여기 밑에 영어는 왜 없어? 얘는? 이거 위에 세 개만 있네. 그지?
내가 물어보고 올게. 아, 맞다. 나 저 아저씨 유튜버에서 봤어.
아, 그래? 그래, 맞네, 사진.
사장님. 저기 사장님이야. 주윤발님이 차를 딱 세웠더라고.
아, 진짜?
그래서, 그러니까 이거야. 그 사람이 여기 서 있었어.
그러면 안에 주윤발님 있다. 안에.